열다섯 살의 야쿠자 두목으로 최강의 싸움꾼이라 불리는 하나야마 카오루는 태생이 다른 강자인데요. 오늘은 훈련하지 않는 강자 하나야마 카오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일. 미성년자. 현 야쿠자 두목이나 하나야마는 미성년자이며 엄청난 왁구를 가진 십 대 청소년이었는데요. 현재보다 어린 시점 혼자 야쿠자 사무실을 맨몸으로 쳐들어갔으며 조직을 몰살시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이것이 정령 미성년자가 맞는가 싶은 왁구를 소유하고 있으며 하나야마는 십오 세의 일본 최강의 싸움꾼이라 불리게 되었는데요. 야쿠자 조직의 우두머리였으나 하나야마는 나름 학교도 다니고 있었고 예상외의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바키 외전인 키즈츠라에 등장한 하나야마는 사무실에서는 술과 담배를 즐겨하나 학교에서만큼은 구구단을 못 외워도 성실한 학교 생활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조직 생활도 바빴을 하나야마이지만 결석이 한 건도 없었으며 선생님의 말도 잘 듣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나름 일진들이 하나야마에게 덤벼들어도 이곳은 신성한 학교라며 연장을 학교에 들고 오면 어쩌냐 말하기도 하였는데요. 학교 수영 수업에서는 자신의 문신을 감추기 위해 특별한 수영복을 준비하였으며 수영을 하기만 하였는데 수영장 물이 빠지는 기적을 보여주며 학생들을 놀래키기도 하였습니다. 이. 고백. 하나야마도 생긴 왁구는 무서우나 섬세한 때문인지 나름 여성들에게 인기가 있었는데요. 외전에서 나타난 하나야마 카오루는 학교 생활도 성실하고 진지한 면모가 있어서인지 한 여학생이 하나야마에게 다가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랫동안 지켜보았다며 자신과 만나줄 수 있냐 묻자 무엇 때문인지 하나야마는 바로 대답을 하지 못하였는데요. 깜놀한 하나야마가 눈알이 커지자 이 여학생이 돌아가려 하자 급 그게 무슨 뜻인지 알고 있냐며 여학생을 멈춰 세웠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사귄다는 것이 어떠한 의미인 것인지 알고 있냐 묻자 여학생은 그것도 할 건 알고 있다 하는데요. 그러자 하나야마는 바지를 급내리며 빤스까지 벗어 제껴버립니다. 당황한 여학생은 여기서 하자는 거냐 소리치지만 하나야마는 이 정도인데 괜찮냐며 허리손을 하는데요. 내가 진심이 된다면 이것의 일 점 오 배는 커지게 된다 말합니다. 여학생은 난 아기도 낳을 수 있는 여자라며 할 수 있다 하자 하나야마 카오루는 넌 이제 내 여자라 하는데요. 그리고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여학생에게 하나야마는 키스를 날려버립니다. 얼굴이 빨려 들어가며 여학생은 입술이 부풀어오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제대로 삘이 받았는지 하나야마는 이제 상의탈의를 하라 말합니다. 아, 이대로면 죽을 것 같다 예상한 여학생은 우리 만남은 여기까지라 말하고 돌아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하나야마가 여학생을 배려한 것이라 생각하고 사실 자신은 굉장히 능숙하다 말하네요. 구독자 여러분 잠시만요. 오랜만에 광고입니다. 한마 바키를 능가할 웹툰들이 모여있는 탑툰을 아시나요? 한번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게 되는 여러 장르의 탑툰 만화들은 중독성이 엄청나며 분량 또한 장난이 아닌데요. 지금 발급된 쿠폰을 이용하면 신규 고객은 물론 기존 고객까지 등록이 가능합니다. 쿠폰 등록에 애니인포만 입력해주세요. 자세한 정보는 댓글창과 정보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바로 이어집니다. 삼. 악력. 타고난 신체 스펙을 가진 하나야마의 특별한 능력은 바로 악력이었는데요. 하나야마가 진심으로 주먹을 쥐면 블랙홀과 같은 원리로 자신의 주먹도 망가지기 때문에 주먹을 제대로 쥔 적이 한 번도 없다는 썰이 나돌고 있습니다. 하나야마의 악력은 플레잉 카드를 한 번에 뜯어낼 수 있으며 동전을 꾸깃하게 접어버리기도 하는데요. 하나야마 손에 들어간 캔은 악력으로 순 사이즈를 작아버리게 만들어버리고 이런 악력을 이용한 공격인 필살기 악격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악격은 상대의 사지를 양손으로 잡아 압축을 해버리며 혈관을 터뜨려버리는 기술인데요. 말도 안 되는 악격으로 상대방을 그로기 상태로 만들어버릴 수 있으며 타고난 신체 스펙으로만 상대를 좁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싸움. 야쿠자답게 노빠꾸로 싸우는 하나야마는 모든 싸움이 명장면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사형수편에서 또 엄청난 강함을 보여주었는데요. 바키에게 나타난 스페크를 센스있게 끌고 가며 일단 노빠꾸 펀치를 보여주었습니다. 하나야마 자세를 보면 안한 그냥 온몸으로 겁나 세게 칠거다라는 모습과 함께 공격들을 퍼부었으며 나름 강자인 스페크도 공격을 퍼붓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스페크와 하나야마는 똑같은 자세를 취하며 스페크는 과거 자유의 여신상을 박살난 무호흡 공격을 보여주었습니다. 무호흡이고 나발이고 하나야마는 그딴 거 다 씹어버리고 스페크를 날려버린 뒤 계속할 거냐 묻기 시작하는데요.
まだやるかい。
아, 이대론 죽겠구나 싶었는데 스페크는 훔쳐온 총알을 하나야마 입에 넣어버린 뒤 터뜨려버립니다. 엄청난 소리와 함께 하나야마 입이 터졌으나 하나야마는 총알이고 나발이고 입이 날아간 상태에서 스페크를 좁혀며 경찰에 가져다 주었는데요. 순간의 틈을 이용한 스페크는 이번엔 총질을 해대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나야마는 스페크에게 총을 다리에 맞았으나 일어나는 모습을 보이고 고막이 빵꾸가 난 상태로 악격으로 스페크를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花山薫なんですね。
오. 패배. 노빠꾸 싸움꾼이며 타고난 신체를 가진 하나야마이지만 바키에서는 예상외로 패배가 많은데요. 바키와 싸웠던 열다섯 살 때는 바키에게 패배를 인정한 뒤 한마유지로가 나타나 이제 시작했냐 꼽을 주자 덤벼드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일격에 두 다리가 아작이 나버리고 찍소리도 못하고 패배를 하였는데요.
이 녀석이
이겼다.
이후 지하격투장에서 또 한 번 모습을 드러내었으며 신체 성장과 함께 싸움 실력도 성장한 모습을 보였으나 도포도 아닌 카츠미에게 등짝을 내주며 패배를 하였습니다. 나름 날라차기와 악격을 날려대었으나 카츠미의 팡팡펀치에 웃으며 떠나게 되었습니다. 하나야마는 성격 자체가 꼼수를 전혀 쓰지 않으며 무조건 노빠꾸 펀치와 악격을 보여주니 이런 결과가 나타나게 되었다 볼 수 있는데요. 최근에는 피클과 잠깐의 만남 후 이번엔 칼제비 무사시를 만났으며 여기서도 계속할 텐가를 세려주었습니다. 무사시의 공격을 주먹으로 막아버리며 주먹에 꼽힌 칼을 건네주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리고 임원짓거리인지 다짜고짜 좁혀서 미안하다 사과를 하는 모습을 보였고 무사시에게 결국 이리저리 몸이 베이고 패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상외로 패배가 많은 하나야마이지만 하나야마의 싸움은 상대와 그리고 승리와 패배를 떠나 엄청난 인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 의리. 야쿠자답게 의리를 중시하며 별거 아닌 인연에도 하나야마는 멍청한 것인지 우정인 것인지 싶은 장면들을 보여주는데요. 초강자 무사시와 싸움은 하나야마는 전혀 생각하지도 않았으나 경찰이 뜬금없이 찾아와 무사시와 싸워달라 말하여 싸우게 되었습니다. 무사시가 노빠꾸로 경찰들을 죽이고 다니자 답이 없던 경찰총장이 하나야마에게 다가와 도와달라 부탁을 한 것이었는데요. 경찰과 조폭의 관계로 적대관계로 볼 수 있으나 하나야마는 경찰에게 집에 가서 아술이나 한 잔 꺼고두라 말하고 자신이 어떻게든 해보겠다 말하였습니다. 이후 무사시에게 칼로 겁나 썰려댄 뒤 경찰 앞에서 아 최선을 다했지만 무리였다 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뿐 아니라 자신을 따르는 시바치하루나 오랜 인연이 된 바키 같은 인물들 외에도 많은 인물에게 의리의 사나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칠. 협객. 하나야마 카오루 가문은 과거 지방의 대부 가문이었으나 산적의 습격을 받게 되었는데요. 습격 당시 하룻밤 신세를 지던 한 남자가 범종의 가문 사람을 숨겨 선체로 사망을 하였고 이 때문에 가문의 대를 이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남자는 산적들의 창과 칼을 받아내었으며 하나야마 가문은 사망한 이 남자를 추모하기 위해 대대로 몸에 문신을 새기게 되었는데요. 십오 세가 되자 하나야마도 등에 문신을 새겼으나 하나야마는 뜬금없이 이건 진정 협객이 아니라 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男たちじゃねえ。
그리고 노빠꾸로 자신의 아버지를 죽였던 적대 조직을 찾아갔으며 맨몸으로 초토화를 시켜버렸는데요. 여기서 등의 칼자국을 보며 하나야마는 진정한 협객이 완성됐다 말하였습니다. 확실히 어린 시절부터 범상치 않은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하나야마는 주인공은 아니나 사실상 바키급의 영향력을 가진 인물로 엄청난 매력을 갖추고 있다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花山薫の手によって完成した真なる男たち。